서울에서 즐기는 이색 데이트 롤러장. 롤클럽은 트렌디한 인테리어와 게임 요소를 결합한 복합 문화 공간으로 서울 강남 역삼 이마트 건물 4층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이곳은 재미있는 태그 시스템으로 점수를 획득할 수 있는 캘리클럽과 실내 롤러 스케이트를 함께 즐길 수 있어 아이와 함께 와도 좋고 연인과 함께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서울의 프리미엄 롤러장입니다. 캘리클럽, 롤클럽만 단독으로 이용할 수 있고 캘리클럽, 롤클럽 동시에 사용 가능합니다. 스케이트에 내장된 RFID 칩으로 움직임을 실시간 추적하여 랩 타임, 이동 거리 등 대형 전광판에 시각적으로 제공합니다. 일정 횟수를 완주할 때마다 점수 부여, 해당 점수로 럭키 드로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552 간식 박스를 통해 맛있는 간식을 장비를 벗지 않고 한쪽에 먹을 수 있어 편리했습니다. 캘리클럽의 태그 시스템은 네모 박스에 팔찌를 대면 점수가 올라가는 방식으로 실시간으로 랭킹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스코어 점수가 쌓이면 럭키 드로우까지 받을 수 있는데 점수 획득하는 재미에 아이들이 쉬지 않고 놀 수 있습니다. 롤러스케이트를 타기 위해 안전장비는 모두 무상으로 대여가 가능하고 사이즈별로 장비 분류가 잘 되어 있었고 상태도 좋았습니다. 롤클럽 트랙을 돌다 보면 바닥에 보너스 점수와 럭키 드로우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럭키 드로우 팔찌에 적립된 점수 3만 점당 1회 키링 뽑기가 가능합니다. 곳곳에 배치된 안전장비와 친절한 직원들 덕분에 처음 방문해도 편하게 체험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연인들끼리 단순한 롤러장이 아닌 특별한 데이트를 원한다면 볼거리가 많은 롤클럽 역삼점을 강력 추천합니다.